리앙카. 안녕하세요. 고카타고 온 서울리안
고나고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지났어요, 지금 촬영 시점은.
네. 네.
하지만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도 부르는 엄청난 업데이트!
엄청난 카페에서 이제 그거를 먼저 소식을 듣고 전 너무 신나서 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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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도 나도?
리앙카는 아직은 그 업데이트가 없어요. 뭐 앞으로 될지 안 될지 모르죠. 잘. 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어, 역시 new platform만 <laughs> 먼저 신경 쓰는.
어, 안 되나 봐요.
여러분, 제가 촬영할 때는 모델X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없었었는데 촬영하고 이틀이 지났는데 지금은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모델X도 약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업데이트 정도가 아니라, 어, 뭐야?
그냥 타자마자 어? 거의 새 차야.
음, 음, 음.
진짜 나는 차를 잘 샀구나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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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프트웨어만 변경이 돼도 이렇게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는 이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은 차량 같은 경우는 살 때 어느 정도 내 차에 사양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쵸, 정해져 있죠.
어, 뭐 정해져 있는데 테슬라는 정해져 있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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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이게 계속 업데이트로 바뀌기도 하고 화면만 바뀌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전비도 바뀌고 모든 게 바뀔 수 있다 보니까 조-, 네, 신기하고 좀 새 차 타는 것 같고.
그치. 어, 맞아. 어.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신기하고 재미있고, 음, 맞아요. 매력적이에요.
네, 그리고 제가 차를 이제 새로 뽑고 지금까지 일 년을 넘게 탔는데 아직도 설레고 신나고 업데이트 있을 때마다 일부러 차에 내려가서 확인해보고 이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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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laughs> 그래요? 정말 정말 재밌는 부분이고, 그게 또 아마 테슬라가 이러면 좀 욕먹을 수 있다.
네. 가지고 매력이지 않을까?
테슬라도 다른 전기차랑 다른 점이라고도 많이들 꼽고 있으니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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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슬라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죠.
제가 가장 특별하게 좀 그거를 좀 극적으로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글로브 박스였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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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모델 Y는 물리 버튼이 없잖아요.
어, 어.
아, 아예 없고 그냥 여기에서 하니까 당연히 여기서 컨트롤이 된다고 생각을 했겠지만 저는 물리 버튼이 있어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 어, 어. 맞아, 맞아. 어, 어. 어, 어. 원래 물리 버튼으로만 했었구나.
네. 네, 뭘 다른 게 없었기 때문에 눌리면 열리는 물리 버튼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어느 날 업데이트를 했더니 물리 버튼 누르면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게 나온 거야.
어, 어.
아, 이 버튼조차도 이미 다 신호를 얘네가 다 컨트롤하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하면서 변태인가?
음, 그렇지. 음, 음. 음. 음.
<laughs> 내가 뭐 생각지도 못했던 것까지 얘네는 다 컨트롤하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난 참 차를 잘 샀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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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특히 이번 업데이트를 보시면 가장 그냥 눈에 띄게 보자마자 알 수 있는 게 색감이 그냥 싹 바뀌었어요.
응. 응. 싹 바뀌었어.
색상이 바뀌었고 아이콘이 그냥 모든 전반적인 유아이 디자인이 그냥 싹 바뀌었어요.
응. 맞아.
그리고 좀 화려해졌죠.
짜자잔. 뭔가 아이콘이 알록달록해지고.
음, 복잡하고 새로운 거라서 물론 낯설긴 한데 좋은 거는 모든 제어 동작들이 한 곳에 다 모여졌어요.
어.
원래는 살짝 좀 이렇게 분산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하단에 있는 자동차 아이콘 그거를 클릭하면 여기에 그냥 모든 컨트롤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다, 맞아요.
그래서 처음 봤을 때 업데이트 되고 아, 뭐가 좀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데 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아, 어.
근데 정말 아이콘도 커지고 좀 뭔가 간소화된 듯한 느낌도 있고, 원래는 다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요.
어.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문 잠그는 거랑. 근데 다 여기 있고, 페달 및 스티어링 관련해서 다 여기 있고, 충전도 여기 들어왔어.
어. 응.
원래 이건 따로 있었거든요.
아, 맞아. 충전 따로 있었는데.
어, 오토파일럿 따로 있고, 잠금 장치 또 아, 모든 컨트롤들을 그냥 여기서만 찾으면 되겠구나 하니까 진짜 조금만 익숙해지면 무조건 편할 것 같더라고요.
아, 응, 응.
그리고 이제 하단에 여기 점점점 옵션 요 버튼을 누르면 이거는 어떤 컨트롤보다는 좀 재밌는 어 재밌는 그리고 안전 관련해서도 여기 다 있는데, 이번에 새로 추가된 사각지대 카메라는 따로 설정을 켜줘야 돼요.
응. 어, 어. 재밌는 거. 어, 어. 어.
하단에 위치한 차량 아이콘으로 들어가서 오토파일럿에 들어가 보면은 자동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게 디폴트로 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업데이트가 안 된 줄 알았는데 요거를 켜주기만 하면은 이제 좌회전이든 우회전이든 깜빡이만 넣으면 바로 여기 하단에 그 사각지대 카메라가 켜질 거예요. 그럼 이제 방향 지시등 켤 때마다 정말 기가 막히게 이 카메라가 나타납니다. 음.
우와, 이건 되게 좋다. 근데 어떻게 카메라가 더 생긴 게 아닌데 그 앵글을 따로 일부러 보여주는 건가?
음. 음, 음. 그런 뭘 변태, 변태 같죠?
어, 신기하다. 블랙박스 클립을 삭제가 원래는 안 됐었는데 터치스크린으로 바로 삭제할 수 있도록 관리가 좀 쉽게 됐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재밌는 거 하나, 라이트 쇼가 추가됐어요. 아마 이거 다들 좀 좋아할 만한 기능 같은데, 어, 앞에 벽에 쏘니까 테슬라라고 문구가 뜨더라고요.
아, 너무 해보고 싶었어. 어,
근데 그거는 퍼포먼스만 된다고 합니다.
퍼포먼스만. 아, 이거 라이트 쇼 하는 거 봤어요?
음, 음, 음.
이거 음악에 맞춰서 막 되는 거?
그러니까 한번 꼭 해보고 싶어요.
어, 한번 해보, 해봐요, 우리.
음. 그리고 이제 Tunes, 이제 오디오 설정에 들어가면 이퀄라이저에 보통은 베이스와 mid와 treble이 있었는데 이제 서브, 서브도 이제 또 추가가 됐습니다.
오. <gasps> 대박이다. 맞아. 몰입형 사운드. 어.
음, 각자 듣는 음악 선호도에 따라서 조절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이런 것들이 조금씩 좋아지면 약간 나의 삶의 질이 향상되는 그런 느낌이야.
어, 맞아.
음.
또 다른 빅 변화 중에 하나가 이 온도 관련해서 따로 생겼어요.
헉! 뭔가요? 네.
요거를 쓸어 올리거나 누르면 제어 위치나 뭐 이런 좀 디자인이 싹 바뀌어서 처음에는 뭘 눌러야 될지 헷갈리더라고요.
어, 여기도 있- 어. 나. 어? 어, 근데 좋다.
음, 다 있어요.
어, 한 화면에 다 보여서.
그러니까 히트 틀고 좌석하고 시트 뜨겁게 하고 에어컨 온도 유지, 캠핑, 어, 다 있어요.
네, 이거 있어. 캠핑도 애견 뭐 다 있네. 한 번에 다 있네요.
근데 저는 한 가지 불편한 게 이거 예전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 온도 아이콘을 누르면 히터를 키려고 키는 건 아니잖아요.
음. 아닌데.
어, 엉뚱한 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거를
이거를 아니면 내가 그걸 세팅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쵸?
음, 음.
예를 들면 그걸 원하는 사람도 있잖아.
음, 음, 음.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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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하는 사람도 있지만 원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서, 아, 이게 예전부터 좀 바뀌지 않을까 했는데 이번에도 또 이렇게 같이 작동되게 만들었더라고요.
아닌지 아는 사람 있으니까. 어, 그렇네요.
저는 이게 여전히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건 뭐예요? 이 아이콘이 다 달라져갖고.
이거는 애플스러워진 게 이쪽 카테고리는 최근 열었던 앱.
어.
아이패드랑 똑같죠?
아, 똑같네.
어, 분산 딱 해서 한쪽에는 최근 오픈한 앱을 뜨게 만들고, 이거는 제가 설정한, 어, 자주 실행하는 앱을 따로 제가 빼놓은 거고.
설정한 앱. 음. 그럼 여기에 그러면은 저 하나만 넣어봐도 돼요?
음, 그럼요, 그럼요.
네.
Drag and drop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아이고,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꾹.
그리고 또 하나는 추운 날씨에 어, 개선사항이라고 나와 있는데 원래는 이십 퍼센트인가?
음, 맞아요. 음, 음, 음.
이때 언더로 떨어지면 아예 preconditioning도 안 되고 뭐 온도 높여놓는 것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됐어요.
음, 음, 음. 맞아. 음, 음.
그래서 바깥에 세워놨는데 이십 퍼센트 언더면은 올 할 때까지 막 이렇게 운전을 했어야 되고 헤드도 안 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 할 수 있도록 바뀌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맞아요. 할 수 있게. 그쵸.
하지만 그죠?
물론 극단적으로 낮아지면 보호를 해야 되니까 그건 안 되고.
어. <laughs> 어, 안 된다고 하는데 네, 그래도 편하게 됐네요.
네네. 음.
응.
음, 겨울이니까.
응, 겨울이니까.
네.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간소화된 제어.
응.
<laughs>
역시, 역시.
그래 딱 보자마자 어, 모든 컨트롤 제어들이 모여있구나, 간소해졌구나, 깔끔해졌다, 편하다, 이 느낌은 있어요.
어, 응. 어, 어, 응.
적응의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서울리안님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물론 모델 X에서는 안 되지만.
어, 좀 안 되지만 나도 간소화된 제어랑 이거 사용자 지정 가능한 앱 이게 좋은 것 같아.
<laughs> 음, 음. 아, 진짜 아이패드. 진짜 아이패드스러운 거.
어.
맞아, 맞아.
약간 점점 더 전자기기 같아서.
어. 진짜로.
어.
어.
물론 좀 비싸고 큰 전자기기 샀다고 생각하고 샀지만 <laughs>
어. 어. 많이 큰. 어. 그래서 이거를 내가 실제로 많이 쓰는 거를 딱 빼놓고 또 그렇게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너무 좋죠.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죠.
아, 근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있긴 있었어.
음.
근데 이렇게 긴 게 아니고, 어, 근데 이제 이런 느낌이 아니었고 그냥 뭐 블랙박스 개선 뭐 이 정도만 있더라고.
어, 아, 있긴 있었구나.
똑같이 이렇게 앱 관리할 수 있는 것도 생기고 또 스도쿠 뭐 이런 게임도 생기고 또 모델 Y에서는 없었던 이 댐핑 서스펜션 사용, 이거는 모델 X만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도 생겼고요. 똑같이 서브우퍼 개선도 생기고 뭐 다른 것도 다 생겼는데 하나 없는 거는 좌회전할 때 나오는 카메라는 저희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빼고는 모두가 다 생겼습니다. 이렇게 제 차는 또 새 차가 됐습니다. 이래서 테슬라가 너무 좋아요. 최고!
이래서 재밌는 거죠.
그렇죠.
음.
제가 그래서 사랑합니다.
아, <laughs> 맞아요. 이런 거 기다리는 재미도 있고 또 뭔가 아쉬우면 아, 다음 업데이트 뭐 바뀌지 않을까?
맞아.
이런 기대도 하게 되는 것 같고.
네, 맞아. 그리고 생각보다 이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좀 자주 있는 편이에요.
음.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항상 나는 이 노란 색깔 뜨면 어, 행복하더라고.
음. 어, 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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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뜨면은 어, 이번에 뭐가 또 바뀌었으려나?
상단에 노란색. 어.
뭐 이런 게 너무 행복하고 이번에는 빠졌지만 다음엔 내 거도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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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설렘을 갖고 있는 거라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보통 자동차에는 그런 생각을 하기 쉽지 않잖아요.
많잖아요. 네, 맞아, 맞아.
내연기관 차에는. 그래서 재밌는 것 같고, 네, 그럼 혹시 다음에 또 재밌는 업데이트 있으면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처음에 제가 업데이트 하자마자 약간 이슈가, 버그가 있어서 이 화면이 차가 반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겹쳐서.
음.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정답 어떤 방법이 있죠?
재부팅이죠?
그렇죠. 그럴 때 문제가 있을 때 무조건 어, <laughs> 재부팅이다.
재부팅이다.
그래서 핸들에 있는 이 두 버튼을 꾹 십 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은 이 디스플레이 재부팅이 돼요. 그래서 꺼졌다가 다시 켜니까 요렇게 돌아왔습니다.
짠! 돌아왔습니다.
처음에는 요렇게 잘려 있더니 어, 요렇게 돌아왔어요.
아,
그래서 혹시 그런 문제가 저와 같이 있을 경우에는 리부팅, 재부팅, 재부팅을 한번 꼭 해보세요. 그러면 거의 해결되더라고요. 웬만하면은.
맞습니다.
음.